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머슴입니다. 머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죠. 먼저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올라온 시간이 벌써 오늘 세이브코리아 집회 시작한 지 벌써 3시간이 지났습니다. 중간에 비도 오고 궂은 날씨고 추운 가운데서도 3시간 동안 떠나지 않고 묵묵히 자리 지켜주시는 나라 사랑하는 대한민국 살리자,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자유민주주의 수호자입니다. I am Christian 전한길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기독교든 가톨릭이든 불교든 다 같이 종교의 자유가 있고 표현의 자유가 있는 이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은 1919년 기미년 3.1절 이후로 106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때는 유관순 열사 앞장서서 우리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면 오늘은 자유민주주의 만세를 외치고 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나라 사랑하고 민족 사랑하는 마음은 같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먼저 오늘도 단상에 올라보니까 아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항공사진, 드론 촬영을 봤는데 현재 여러분들이 보이는 이 인원수보다 거의 20배, 30배 정도가 여의도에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만 해도 수십만 명이 와 계시고 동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수백만 명 모두 다 같이 대한민국을 살려내자, 그리고 애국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고 그 대한민국을 살리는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리고 날이 갈수록 이렇게 집회 인원도 늘어나고 탄핵 반대하는 지지율도 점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우리가 이거 모인 이 자리가 헛되지 않고 우리가 주장하는 내용이 헛되지 않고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난달 서울부터 시작해서 부산역, 동대구역, 그리고 광주, 대전을 지나서 오늘 서울에서 다시 모였는데 집회로 가면 갈수록 각 지역마다 역대급 인원이 모여들었고 특별히 광주에 갔을 때는 더 큰 감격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광주에서는 탄핵 찬성 쪽에 그 집회는 민주당 의원들까지 총동원령 내렸지만 우리 스스로 탄핵 반대 쪽에서 모인 집회는 자율적으로 평화로 모였는데 그 민주당이 주도하는 탄핵 찬성보다 광주에서 우리가 경찰 추산 인원 3배가 더 많았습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점점 더 많이 탄핵 반대 쪽이 늘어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비상계엄을 선포했지만 그것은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궁극적인 결단이었고 그것을 모든 국민들이 점점 알아가면서 계몽령이 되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